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지구의 핵에 포함된 엄청난 양의 금이 맨틀을 통해 지표로 누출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과학자들은 지구 핵에 포함된 금을 지구 전체에 퍼뜨리면 대륙 전체를 50cm 두께로 덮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. 지난 수십 년간 지구의 금과 기타 귀금속 대부분이 3000 km 두께의 핵에 갇혀 있다고 생각해왔고, 이 금맥이 지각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 건드릴 수 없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. 최근 독일 괴팅겐 대학의 지구화학자들은 첨단 기술로 하와이의 화산암에서 귀금속 루테늄의 동위원소인 루테늄-100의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것을 발견했습니다. 루테늄-100은 지표면과 맨틀에서 발견되는 루테늄과는 달리 지구의 핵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귀금속입니다. 이는 금과 다른 원소들이 지구의 핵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침출되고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이전까지 과학자들은 지구 표면의 금속이 운석에서 왔다고 생각했지만, 괴팅겐 대학의 이번 발견은 기존의 통념을 깨고 적어도 일부 금속이 지구 내부에서 왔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네이처 5월호에 게재된 이 연구 결과를 작성한 닐스 메슬링은 “우리는 데이터로 금과 다른 귀금속을 포함한 지구 핵의 물질이 지각으로 누출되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말합니다.